이번 여왕의집 25화에서는 은호가 엄마를 만나려고 집을 나왔다가 마주오던 차량에 치이는 충격적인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은호의 환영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황기찬의 모습을 보니 은호가 죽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모든 사람들을 감쪽같이 속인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김도윤이었습니다. 은호는 멀쩡히 살아있었거든요. 남주인공인 김도윤의 직업이 그 많고 많은 직업 중에서 왜 하필 의사로 설정될 수밖에 없었는지, 김도윤이 어떻게 은호를 빼돌릴 수 있었는지에 관하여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돼, 은호야! 그 충격적인 순간 절규에 가까운 강재인의 외침이 터져나왔습니다. 차에 치이는 은호의 모습을 두 눈으로 목격한 강재인은 순간 엄청난 충격을 받은 나머지 들고 있던 도시락을 떨어뜨리고 본능적으로 은호에게 달려갔어요. 강재인과 은호와의 거리는 고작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은호에게 달려가는 그 짧은 찰나의 순간에 강재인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어요. 처음 은호를 낳고 나서 품에 안고 눈물을 흘렸던 기억과 은호가 처음으로 자신에게 엄마라고 불렀던 기억, 그리고 은호가 처음으로 두 발로 서서 자신에게 달려와 안겼던 기억까지, 그 모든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면서 강재인의 두 눈에는 이미 폭포수처럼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는 은호에게 도착하자마자 강재인은 떨리는 손으로 은호의 손을 붙잡고 소리를 지르는데요. 누가 구급차 좀 불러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거의 울부짖듯 소리쳤습니다. 자식을 향한 절절한 애원이 담겨 있었죠. 그 순간 강재인은 자신의 전부와도 같은 아들 은호가 잘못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결국 정신을 잃어버리고 은호 옆에 쓰러지게 됩니다. 의식을 잃은 은호는 근처에 있던 한 남자의 도움으로 응급실로 옮겨지게 되는데요. 멍청한 황기찬은 은호가 사고를 당했다는 사실은 꿈에도 모른 채 은호가 없어진 걸 뒤늦게 알아차리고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황기찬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죠. 잠깐 망설이다가 받은 그 전화는 그의 모든 세계를 무너뜨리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뭐라고요? 은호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요? 순간 황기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어딜 가냐는 강세리와 노숙자의 물음에도 마치 어디에 홀린 사람처럼 두 눈에 초점이 없는 상태로 허겁지겁 병원에 달려가는 황기찬인데요. 지호의 생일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둘 다 황기찬의 아들이긴 했지만 황기찬에게 더 소중한 자식은 바로 은호였거든요.
강재인의 집안에 지독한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던 황기찬은 아이러니하게도 은호가 강재인의 핏줄이라는 사실 때문에 더더욱 은호를 아끼고 있었습니다. 비록 황기찬 자신은 비천한 출신 때문에 반쪽짜리 인생을 살았지만 아들인 은호만큼은 YL그룹 직계 핏줄이라는 막강한 배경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해줄 거라는 굳은 믿음이 있었어요. 반면에 강세리의 아들인 지호는 자신처럼 별 볼 일 없는 여자의 핏줄이었던 탓에 이뻐할래야 이뻐할 수가 없었죠. 출신 때문에 무시를 당해왔던 그가 도리어 자기 자식을 출신으로 차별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황기찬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은 하얀색 시트로 덮여있는 은호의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현실이 아닌 악몽처럼 느껴졌고 믿을 수 없었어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분명히 집에 잘 있었는데 이렇게 허망하게 가버리다니 도저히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떨리는 걸음으로 조심스럽게 은호에게 다가가더니 덮여있는 하얀 시트를 천천히 젖히는 황기찬인데요. 그 아래 드러난 은호의 얼굴은 너무나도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은호야, 아빠 왔어. 제발 눈 좀 떠봐, 제발. 황기찬의 목소리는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그는 떨리는 손으로 싸늘하게 식어버린 은호의 손을 꼭 붙잡았고 은호의 몸을 끌어안은 채 하늘이 무너진 듯 오열하며 은호의 이름을 부르고 또 부르고 있었죠. 하지만 은호의 눈은 이미 감겨 있었고 은호의 입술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는데요. 조금 뒤늦게 도착한 노숙자 역시 싸늘하게 식어버린 은호의 모습을 보자마자 말을 잇지 못하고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누가 황기찬의 엄마 아니랄까봐 엄마인 노숙자도 귀족 집안 출신인 은호를 더 각별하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천박한 강세리의 아들인 지호는 사실상 손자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있었습니다. 그저 황기찬이 무작정 집으로 데리고 들어오니 못 이기는 척 같이 살아줬던 것이죠. 그녀는 은호를 바라보며 억눌렀던 감정을 터뜨렸어요. 아이고, 불쌍한 내 새끼 은호야. 이 할미 두고 먼저 가면 어떡해. 이 할미는 이제 어떻게 살라고. 순간 노숙자는 손자를 잃은 슬픔에 눈깔이 돌아버린 나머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이성을 잃은 듯 무작정 강세리의 멱살을 거칠게 잡는데요. 이 모든 불행의 원흉이 강세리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이 찢어 죽일 년 같으니라고. 너만 내 집에 안 기어들어왔으면 우리 은호가 혼자밖에 나가지도 않았을 거고 그럼 이렇게 죽지도 않았을 텐데. 이게 다 강세리 니년 때문이야. 내 새끼 살려내. 당장 살려내라고. 쌓여있던 원망과 분노가 터진 순간이었는데요. 그러나 강세리는 그런 노숙자의 울부짖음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거칠게 노숙자의 손을 뿌리치며 차갑고 무표정한 얼굴로 되받아쳤어요. 어머니, 억지 좀 그만 부리세요. 은호가 혼자 밖으로 나간 게 어떻게 제 잘못이에요? 평온하다 못해 비웃음까지 느껴지는 듯한 물음이었습니다. 황기찬도 마음속으로 강세리를 은근히 원망하고 있었던 건지 평소 같았으면 둘 사이를 중재하며 달래줬을 텐데 그저 싸늘한 표정을 지으며 병실을 나가버리는데요. 강세리에게는 은호가 사고로 죽은 게 오히려 잘 된 일이었습니다. 강세리도 눈치가 있는데 황기찬이 지호보다 은호를 이뻐하는 걸 어떻게 모르고 있었겠어요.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괜히 황기찬의 심기를 건드렸다가 계획이 무너질 수 있으니 눈 딱 감고 참아왔을 뿐이었죠. 그런데 눈에 가시 같던 은호가 저절로 사라졌으니 이보다 더 기쁠 수가 없었습니다. 슬픈 척 눈물을 흘리며 회심의 미소를 짓는 강세리인데요. 하지만 강세리의 발칙한 거짓말은 뜬금없이 아들 지호 때문에 황기찬에게 전부 들통이 나게 됩니다. 집에 들어온 강세리를 보며 지호가 말했어요. 이제 은호형 엄마랑 사는 거야? 지호야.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은호형이 아까 엄마랑 통화했다고 그랬어. 이제 엄마랑 살 거니까 나한테 잘 있으라고 하던데. 지호의 입을 틀어막고 그 얘기는 절대 비밀이라고 입단속을 시키려던 순간 두 사람의 대화를 우연찮게 들은 황기찬이 문을 부술듯이 박차고 들어왔습니다. 지호야, 그게 무슨 말이야? 은호가 엄마랑 통화를 했다고. 황기찬은 순간 강세리를 죽일 듯이 노려봤어요. 핸드폰이 없는 은호가 강재인과 통화를 했다는 건 강세리가 핸드폰을 의도적으로 쥐어줬다는 것밖에는 도저히 설명이 되질 않았거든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엄마가 어디 있는 줄도 모르는데 갑자기 혼자 뛰쳐나가서 엄마를 만나러 갔다는 게 말이 되질 않았습니다. 누군가 두 사람이 통화를 하게 해줬고 그 사람이 강세리였다는 걸 그제서야 알게 된 것이죠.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는 격한 감정을 애써 억누르며 입술을 굳게 다문 채 강세리에게 물었어요. 당신이 은호랑 은호 엄마 통화시켰어? 당장 말하지 못해. 강세리의 입술과 두 손은 이미 바들바들 떨리고 있었는데요. 굳이 대답을 하지 않아도 그녀의 침묵이 대답을 대신하고 있었죠. 은호가 하도 엄마가 보고 싶다고 해서 내가 잠깐 통화를 시켜줬어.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강세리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순간 황기찬의 손바닥이 강세리의 뺨에 철퇴처럼 내리꽂혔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건 어찌저찌 넘어갈 수 있었지만 아들의 죽음에는 그도 온전한 정신일 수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강세리도 그리 만만한 인물이 아니었죠.
황기찬을 똑바로 바라보며 강세리가 말하길. 지금 나 때린 거야? 황기찬, 당신이 그새 잊어버린 모양인데 비 오는 날 당신이 저지른 일, 내가 유일한 목격자라는 거 잊지 마. 그 말에 황기찬의 눈동자가 순간 크게 흔들렸습니다. 한 번 더 나를 자극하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순간 움찔한 황기찬은 강하게 나오는 강세리에게 찍소리도 못하고 그저 씩씩거리며 방을 나가버리고 마는데요. 같은 시각 강재인은 김도윤의 집에서 오랜 시간 잠이 들었다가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걱정스러운 눈으로 쳐다보는 정윤희를 보고 말했습니다. 악몽을 꿨어요. 은호가 차에 치이는 끔찍한 꿈이었는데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들어요. 당장 은호한테 가봐야겠어요. 강재인이 주섬주섬 옷을 챙기고 자리에서 일어나려는 순간 정윤희가 일어나려는 강재인의 팔을 붙잡고 잠시 망설이다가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재인 씨, 꿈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씀이죠? 꿈이 아니라니 그게 무슨... 정윤희는 더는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자식을 잃은 슬픔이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 참혹한 소식을 자신의 입으로 전하는 것이 너무 가혹하다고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강재인은 대답을 하지 못하고 눈물만 흘리는 정윤희를 보고 그제서야 꿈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아니죠? 아니라고 말해주세요, 제발. 눈물이 두 눈에서 와락 쏟아짐과 동시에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던 바로 그 순간 침묵을 지키고 있던 강재인의 휴대폰이 요란스럽게 울리기 시작합니다. 쓰레기 황기찬에게 걸려온 전화였는데요. 은호 장례식장 위치야. 마지막으로 엄마 노릇은 해야지. 그 짧은 말 한마디가 가슴을 도려내는 듯 아팠습니다. 황기찬이 말해준 장소로 정신없이 달려간 강재인은 은호의 영정사진을 보자마자 그제서야 현실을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하죠. 사진 속 은호의 웃음이 이젠 추억으로만 남게 되었다는 사실을 직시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은호야, 엄마가 미안해. 모든 게 내 탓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강세리의 전화를 받고 무리하게 은호에게 만나자고 하지 않았더라면 은호가 차에 치이지도 않았을 텐데 아빠의 죽음과 황기찬의 배신이라는 엄청난 사건에 휘말렸을 때도 끝까지 정신줄을 놓지 않았던 강재인이지만 아들의 죽음 앞에서는 그녀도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참 동안 은호의 사진을 붙잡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 강재인은 싸늘한 표정으로 서 있는 황기찬을 보며 복수를 다짐했어요. 은호의 죽음에 대한 책임에서 황기찬 또한 당연히 자유로울 수 없었기 때문이죠. 손으로 눈물을 닦아낸 강재인이 황기찬에게 한 발짝 다가서며 단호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황기찬, 나랑 은호가 당했던 고통, 너한테 100배 1000배로 되돌려줄 거야. 나는 이제 더 이상 잃을 것도 없고 두려울 것도 없으니까.
기대해. 그렇게 은호의 장례식이 끝나고 강재인은 방 안에서 틀어박혀서 은호의 사진을 붙잡고 눈물만 흘리고 있었습니다. 사진 속 은호는 해맑게 웃고 있었어요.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장난기 어린 미소를 짓던 그 모습이 강재인의 가슴을 더욱 미어지게 하고 있었죠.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았고 아무것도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았습니다. 은호와 울고 웃었던 시간들을 생각하며 마치 넋이 나간 사람처럼 멍하니 허공만 응시하는 강재인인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누군가 방문을 열고 강재인에게 다가왔습니다. 바로 김도윤이었죠. 그는 여전히 마음속으로 혼란을 겪고 있었어요. 원수에게 복수를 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의도적으로 강재인에게 접근했지만 자신도 모르게 강재인에게 연민의 감정을 느끼게 되면서 복수의 욕망이 점점 옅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멍하니 있는 강재인을 보며 갑자기 김도윤이 충격적인 말을 건네는데요. 은호 살아있어요. 순간 강재인은 자신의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뭐라고요? 선생님 방금 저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김도윤은 깊은 숨을 한번 내쉬고 조심스럽지만 확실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은호가 살아있다고요. 그 한마디는 순간 방 안의 모든 공기를 멈추게 했습니다. 강재인은 손에 쥐고 있던 사진을 떨어뜨릴 뻔하며 살짝 미간을 찌푸리는데요. 지금 저 놀리시는 거죠? 실없는 농담할 기분 아니니까 이만 나가주세요. 농담 아닙니다. 황기찬 씨가 은호를 볼모로 잡고 재인 씨를 힘들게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조치를 취했어요. 아무리 사람이 미워도 애들은 잘못이 없잖아요. 사건 당일 김도윤은 왠지 모를 불길한 마음에 무심코 강재인의 뒤를 쫓았다가 은호가 사고를 당하는 모습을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서지 않으려고 했어요. 괜히 나섰다가 뒤를 쫓아왔다는 의심을 받으면 입장이 곤란해질 수도 있었고 엄마인 강재인이 근처에 있는데 어련히 알아서 잘하겠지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다친 은호를 보자마자 강재인이 충격으로 쓰러지는 것을 보고 그제서야 김도윤이 나선 것입니다. 강재인이 최자영의 딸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 둘 다 죽든 말든 그대로 내버려둬야 했지만 뺑소니 교통사고를 당하고 고통에 신음했던 동생을 생각하니 차마 두 사람을 그대로 둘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김도윤이 한눈에 봐도 심각한 은호를 보고 황급히 구급차를 불러서 두 사람을 응급실로 데려간 건데요. 졸지에 두 사람의 보호자로 구급차에 올라탄 김도윤은 의식이 없는 강재인을 보며 안쓰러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강재인은 아무 잘못이 없었고 또 그녀가 처한 상황이 김도윤이 느끼기에 너무 안타까웠어요.
어머니가 살인 혐의로 감옥에 수감되자마자 아버지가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시고 남편에게 속아서 정신병원에 갇혔다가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회사까지 빼앗겼는데 그것도 모자라 아들까지 다쳤다니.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불행이 강재인에게 몰려오는 것만 같았죠. 순간 김도윤은 의식이 없는 두 사람을 보며 돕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한 가지 흥미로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일시적으로 심정지 상태를 일으키는 약물을 사용하는 것이었어요. 은호를 죽은 것처럼 위장하여 황기찬의 가족들을 속인 후에 은호를 강재인에게 돌려보내는 것이었죠. 강재인은 이 모든 과정을 김도윤에게 전해 듣고 믿을 수 없다는 듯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게 정말인가요, 선생님? 그럼 우리 은호 지금 어디 있죠? 그녀는 목소리를 간신히 내뱉었지만 감정이 복받쳐 올라 끝부분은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갈라졌어요. 믿고 싶었지만 믿을 수 없었던 이야기. 그토록 간절히 바랐던 일이 현실이 되었다는 사실이 오히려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만약 은호가 정말 살아있다면 다시 딛고 일어설 수 있을 것 같았죠. 바로 그 순간 조용히 열리는 방문 소리에 강재인이 고개를 획 돌렸습니다. 정윤이가 한 아이를 안고 방으로 들어왔는데 놀랍게도 은호였어요. 아직 치료 중이라 의식은 없었지만 분명하게 숨을 내쉬고 있었는데요. 순간 감격의 눈물을 참지 못한 강재인은 은호의 손을 붙잡고 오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순간 참아왔던 눈물이 폭포처럼 터져나왔습니다. 목이 메이고 숨이 막혀올 정도로 터져나오는 울음이 그녀의 온몸을 흔들고 있었죠. 김도윤은 이게 과연 잘하는 일인가 아직도 혼란스러워서 좋지도 싫지도 않은 듯한 묘한 표정을 짓는데요. 눈물을 흘리는 강재인을 보며 김도윤이 담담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재인 씨, 은호가 살아있다는 게 알려지면 저까지 입장이 난처해져요. 황기찬의 범행을 입증할 때까지는 당분간 저희 집에서 지내게 합시다. 그게 안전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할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선생님. 그러자 김도윤이 정윤이 쪽으로 얼굴을 돌려서 말했습니다. 엄마, 사정이 있어서 당분간 이 아이까지 여기서 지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죠? 그러자 정윤이까지 덩달아 눈물을 흘리면서 강재인의 손을 붙잡고 말했습니다. 나야 당연히 괜찮지. 우리 보람이랑 나이도 같다고 들었는데 내 손자라고 생각하지 뭐. 아가씨가 저랑 같은 아픔 겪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자식 잃은 슬픔, 그게 얼마나 어미에게 큰 고통인지 내가 잘 알아요. 정말 다행이에요. 순간 깜짝 놀란 강재인이 소스라치게 놀란 표정을 지으며 정윤희를 바라봤습니다. 자식 잃은 고통이라뇨? 아니 그게 무슨... 잠시 머뭇거리던 정윤희가 눈물을 닦아내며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어요. 저도 얼마 전에 딸을 잃었거든요. 아가씨처럼 똑같이 뺑소니 교통사고를 당해서 목숨을 잃었어요. 다행히 범인을 잡아서 감옥에 보내긴 했는데 글쎄 그 범인이 YL그룹 사모라지 뭡니까? 훈훈했던 방 안의 공기가 일순간 멈춘 듯 정적이 흘렀습니다. 갑자기 대화의 흐름을 끊어버리고 억지로 분위기를 전환시키는 김도윤. 엄마 저 배고픈데 밥 좀 주세요. 재인 씨도 아무것도 안 먹었을 텐데 같이 와서 먹어요. 그 말에 정윤희는 당황한 듯 멈칫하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방을 나서는데요. 하지만 강재인이 그렇게까지 눈치 없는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등줄기에 소름이 쫙 돋은 강재인은 정윤희가 밥을 준비하러 나간 이후에 떨리는 목소리로 김도윤에게 물었어요. 방금 아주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뭐죠? 범인이 YL그룹 사모라니. 설마 선생님 동생이 김도희 씨예요? 순간 김도윤의 눈빛이 싸늘하게 변했습니다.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다가 조심스럽게 한숨을 내쉬고 입을 여는 김도윤. 그래요, 맞아요. 김도희가 제 동생입니다. 충격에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위험할 때마다 도와준 그 고마운 은인 같은 사람이 알고 보니 나에게 칼을 겨누고 있던 사람이었다니 도저히 믿을 수 없었죠. 그동안 저를 왜 도와주신 거죠? 저희 엄마가 김도희 씨를 죽인 걸 알면서 왜 제가 힘들 때마다 나타나서 도와줬냐고요. 그러자 김도윤이 드디어 충격적인 본심을 드러내는데요. 당신이 가장 행복하고 높은 곳에 있을 때 바닥으로 떨어뜨리려고요. 그래야 더 충격이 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